아까 그 은나라 무정 세력을 누가 이겼냐면 이 번조선인 그 기자조선, 초대 기자조선인 서우여가 은나라 무정을 쳐가지고, 회대라는 거는 뭐냐면 여기 그 황하가 있고 밑에가 회수가 있어요. 이 지역, 그러니까 이 산동이나 그 밑에 안휘성 뭐 이런 지역으로 이 번조선의 국민들을 이주시켰다는 거예요. 여기 싸움을 이겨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요번에도 중국 가서 뭘 얘기하잖아요. 예? 그래서 산동반도 저번에 진안, 제남에 갔었는데, 여기가 옛날에 고대 상고시대 때 단군조선 그 이전에 그 배달국 때 치우천왕이 황제원하고 이겨서 청구국 세운 데고, 단군조선 때도 지금 은나라하고 싸워서 여기를 뺏었다고 자꾸 이렇게 해서 여기가 우리나라의 원래 우리나라의 중심지다 이렇게 얘기하면요, 믿지를 않아. 뭐 하남성 이런 데가 산동성 이런 게 우리나라의 옛날의 영토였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일말의 어떤 그런 지식이 없어요. 황당한 소리 한다 그러면서 주로 잘하는 게 뭐냐면 내 얘기를 업신여기면서 삼겹살에 소주만 먹어요. 다른 건 없어. 뭐 역사의식도 없고. 예. 내가 그렇게 그 당시에 갈 때 돼지열병 돈다고 돼지고기 먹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중국에. 지금도 돼지열병. 그래도 삼겹살 하다가 소주 먹는다. 난 진짜 질려가지고, 하기 질려가지고 같이 갔는데 따로 따로 놀았어. 따로 놀았어. 맨날 여기는 삼겹살에다 소주 먹으니까. 돼지열병이 걸렸다고 언론에 신문에 났는데도 그렇게 또 돼지고기를 쳤더라. 예? 예.
좀 구워 먹으니까 좀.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기자조선과 우리나라의 그 환단고기에 나오는 기자조선과 또 단군조선의 제후국으로서의 기자조선, 그리고 또 중국의 입장에서 사마천의 사기가 쓴 은나라 왕손이 세운 기자조선은 서로 연대도 다르고 성격도, 나라의 성격도 전혀 다른. 하나는 중국사, 우리나라의 기자조선 색불루 때 만든 거는 단군조선의 역사고 제후국으로서, 그 다음에 주나라의 제후국으로서의 기자조선은 중국사다. 이거를 잘 알아야 된다. 자, 그런데 BC 1250년에 신독이라는 건 동그라미에서, 신독은 옛날에 인도 사람을 신독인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이 그 난을 일으켜서 한번 단군 조선에 들어온 적이 있는데, 이게 이 사람이, 자 보세요. 이렇게 오른쪽에 귀퉁이에 쳐져 있다 그러면 인도하고 무슨 상관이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아까 바운더리를 이스라엘까지 본다면 여기도 전혀 관계가 없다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독인이라는 사람이 쳐들어왔지. 같은 어떤 그런 정치적 그 영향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신독인이라는 사람이 인도인인데 아이러니컬하게도 말이죠. 1293년에 노벨상을 받은 인도의 타고르라는 사람이 있어요. 다 아시죠? 기탄잘리라는 거를 썼죠. 시입니다, 이거. 기탄잘리 그 시집 중에 거기 시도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세계 여행을 하면서 1929년에 일본을 방문했는데 그때 한국인 기자들이 우리 동방의 한국에 대해서 시를 한 편 좀 써달라 이렇게 부탁했는데 보세요. 1929년이면 강제점령 시기죠. 일본은 그 당시 전성기고 우리나라는 별 볼 일 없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시를 써준 게 뭐냐면 동방의 불빛 코리아란 말이에요. 그 책에 나와 있습니까? 네. 거기 보면은 제가 읽지는 않았겠어요. 거기 보면은 일찍이 아시아의 황금 시기에 빛나던 등불의 하나인 코리아. 이거는 단군 조선을 얘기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 이 당시에 타고르는 식자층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 분명히 인도의 상고사를 저같이 많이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옛날에 단군 조선 한국과의 어떤 정치적 관계가 있었다는 거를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객관적으로 지금 일본의 강제 점령이 된 조그만 나라에 어떻게, 예? 아시아의 황금시기에 빛나던 등불의 하나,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밝은 등불이 되리라. 이렇게 예언하. 옛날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시간이 없어서 넘어가요. 제23대 단군 아홀. 아까 얘기한 대로 여러 우리나라의 그 청구국이라든가 구려국, 뭐 몽골 병사 이런 것들이 자꾸 은나라가 반항을 하니까 은나라 성책을 부수고 회대 땅을 평정했다. 회대라는 건 회수가 흐르는 지역, 그리고 산동반도, 뭐 지금 안휘성, 무슨 하남성 이런 일대를 다 단군조선이 거기를 점령하고 주민들을 거기로 이주시켰다. 이런 얘기들이 나온다.
좀 이제 앞으로 중국 여행 가면요, 아, 이거 옛날에 이게 대륙백제 땅이야. 이거 옛날에 단군 시대 때는 여기 우리나라 땅이야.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하는데 내가 그런 걸 얘기를 했거든요. 아무도 안 믿어. 그 중국인 가이드도 안 믿고, 그러면서 씩 웃으면서 그냥 자기네들은 술이나 먹고 이런다고. 예? 뭐 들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예. 근데 어떻게 선진국이 됩니까? 뭔가 내가 옛날부터 우리 아버지가 양반이었어. 족보가 다 있어. 어? 그러면서 어떤 프라이드가 마음속에 있어야지 내가 떳떳하게 생활할 수 있잖아요. 근데 내 마음속에, 아, 우리는 옛날에 종놈이었어. 여기 저기 저기서 우리 아버지는 저기서 백종놈이었어. 이러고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으면 그게 가슴을 트면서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가 있느냐고요. 지금 우리가 좀 못 살더라도, 야, 족보 보니까 옛날에 우리가 너의 아버지, 할아버지 막 종으로 다스렸던 기록이 다 나와 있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후기 단군 시대라는 건 뭐냐면, 그 아까 우리가 그 참고문헌 중에서 단기고사라는 게 있댔죠. 대조영의 동생 대야발이라는 사람이 고구려가 당나라한테 지고 나서 고구려 국서가 다 불질러졌어요. 평양성이 타면서. 그래서 고구려 다음에 세운 게 발해국이잖아요. 그 발해국에서 제2인자로서 참모 역할을 했던 건국의 대야발이 동돌궐이라는 데를 두 번씩이나 가서 옛날에 이 당나라가 불태웠던 고구려 역사들이라든가 그 상고사들을 돌궐족에서는 보관하는 게 일부 있었단 말이에요. 그걸 다시 갖고 와서 회복시킨 책이 단기고사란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어느 때냐면 아까 그 1112년에 은나라가 멸망합니다. 은나라가 멸망하고 아까 얘기했죠. 주나라 무왕이라는 사람이 은나라를 멸망시켜. 그랬다 보니까 주나라에 있는 백성들이 단군조선 영역으로 많이 들어왔어요. 피난민들이. 그러다 보니까 수도를 바꿔요. 수도를 어디서 바꾸냐면 그 영고탑으로 바꿨다. 예? 영고탑이란데 여기도 영고탑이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근데 아까 내가 처음에 했을 때는 하얼빈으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그때 동쪽으로 간 것 같아. 예? 이 은나라가 멸망하면서 은나라에 있었던 주민들이 살 수 없으니까 피난민 지금 그 난민이 돼가지고 이 단군조선 쪽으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요소지방 요동지역으로. 그래서 수도를 영고탑으로 바꿨기 때문에 그때부터 후기 단군 시대다. 천도를 했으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단군 22대 단군 솔라 때 보면 BC 1136년에 기자조선의 사절이 조공을 바치러 왔다. 기자조선이 왔다 이거예요. 자, 이걸 그냥 넘어가면 안 되고 저처럼 자꾸 이게 날카롭게 따져야 돼요. 왜? 지금 1112년에 그 은나라가 멸망하고 중국이 기자조선을 세웠다고 그랬는데 1136년은 1112년보다 더 앞서 있는 거죠. 더 앞서 있는데 중국에는 1112년에 기자조선이 세웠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1136년에 기자조선이 오냐고요. 앞서 있는데 그게 말이 안 되죠. 만약에 아까 얘기한 대로 BC 1285년에 색불루 때 만들었다 그러면 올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이게 후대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그 콜롬보가 조그만 거 가지고 단서하듯이 따져나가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단군 26대 추로 때는 뭐 의학원을 세웠다. 내가 이제 그 여러 단군의 기록들이 많은데 아주 중요하지 않은 건 다 생략하고 나간 거예요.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2000년의 역사를 2시간 만에 하려니까 그거 뭐 일일이 밥 숟갈 놓은 것까지 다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 다음에 27대 단군 두미리 때는 아까 수미리국, 양국, 구다천국 이런 데에서 그 아까 서방으로 갔던 이런 나라들이 특산물을 바치러 왔다는 건 뭐냐면 여기가 바로 아까 그 단군 조선의 바운더리가 저 수미리국까지도 미쳤다 이거예요. 예? 아까 수메르하고 관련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 BC 29대 단군 마유 때는 BC 943년에 주나라 사람이 곡물을 바치러 왔다. 그럼 그 다음에 또 BC 935년에 남해 조수가 세척, 석자나 물러났다 그랬는데 이것도 과학적인 기록이죠. 그래서 아까 그 박창범이라는 천문학 교수가 이것도 또 검증을 했어요. 그랬더니 BC 931년 11월 22일에 조석 간만의 차가 가장 컸다. 이런 것들이 발견돼 가지고 이거를 상고사학보, 그러니까 천문학자인데 상고사를 하는 그 역사학보에다 실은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그냥 들고 일어나가지고 이 사람이 또 이제 아주 곤욕을 치렀잖아요. 단군 30대 내유, 이때는 흉노족이 사신을 보내서 곡물을 바쳤다. 그러니까 흉노족도 지금 단군 조선에 하고 그 우호관계다, 이런 것이 얘기하는 거고요. 901년에는 엄독골, 지금 뭐 삼동성의 곡부, 곡부가 어딥니까?
공자가 난 데랬죠? 거기에서 아까 또 구한. 구한이라는 건 그 아홉 개의 나라라고 보면 돼요. 그 당시에 이게 그런 나라들이 만나서 병사들을 사열을 하였다. 여러분들 사열은 왜 합니까? 육군사관학교에서 왜 사열을 해? 우리 고등학교 때나 뭐 이럴 때 갑자기 군대 그때 뭐 배울 때 왜 사열을 해요? 사열이라는 거는 그 지도자에 대한 충성 표시를 하는 거예요. 분열과 사열은. 그 우리가 김대중 대통령이 저희 김정일이 만나러 가면 거기에서 사열했죠? 그 충성 맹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태산에 올랐다. 참, 내가 이번에 우리 아들하고 요 태산에 가서 좀 기도 좀 하고 그랬는데 여기는 안 보고 딴 데 하남성으로 가가지고 엉뚱한 태행산맥 뭐 이런 것만 그냥 보고 와가지고 그냥 아유 뭐 계단이 3000 계단 이런데 아유 참, 예? 내 태산 갈래고 그랬는데 그거 못 봤어요. 안타깝게도. 그 다음에 동돌궐 사신이 왔다. 이것도 저 아까 흉노, 동돌궐 다 이게 정치적 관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단 학문이 아까 유의자가 얘기했죠. 이단 학문이 나올 것이다. 거기 보세요. BC 883년에는 주태보가 쓴 신주역서 13권, 태양 태음설, 현공설, 복서, 점치는 거예요. 천문설, 지수설. 뭐 저는 이거는 보지 않았기 때문에 내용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래서 아까 뭐죠? 주나라 시절부터 이단 학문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단 학문. 옛날에 그 우리 시대 때 내려왔던 학문이 중국으로 들어가서 이단 학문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재가 무슨 얘기예요? 그 책에는 없는데 후세에 이 책들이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 환단고기 할 때 한역, 예? 한역이 주나라에 가면은 이 주나라 주자로 바뀌어가지고 여러분들 주역은 들어봤죠? 뭐 동양하면은 주역 역사 보는데 한역이 있었다는 건 또 못 들어봤잖아요. 환역에서 주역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단학문이라는 거예요. 그게 맞질 않아요. 네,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요. 32대 단군 추밀은 이때도 기자조선이 입조했고 또 선비족이 왔다는 거예요. 지금 뭐 동골족 뭐 다 나오죠. 흉노족, 선비족. 34대 단군 관물 때에는 주나라 상인 한직이 와서 호랑이와 코끼리 가죽을 바쳤다. 얘네들은요 수준이 수렵 정도 수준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와서는 천부경이나 무슨 이런 신서들을 구해가고 얘네들이 바치는 거는 동물 가죽 이런 걸 바쳐요.
BC 816년에 황선문이 유황발산총을 줬다. 유황을 가지고 화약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정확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중국이 그때 아까 북경올림픽에서 4대 발명품을 자기네가 했다고 자랑한 게 화약도 있었어요. 아까 종이 말고. 그럼 중국의 화약 발명이 공식적으로 나오는 기록이 무경총료라는 책이 있어요. 북송 때 쓴 거예요. 북송, 무경총료, 북송. 이것이 언제냐면 1040년입니다. 1040년대에 이제 화약 만드는 법이 있었다. 우리는 얼마입니까? 우리는 BC 816년이에요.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이런 걸 알면요, 저는 같은 경우는 중국에 대해서 아주 프라이드가 있어요. 중국을 낮춰봐 보는 게 있다. 너희들이 다 세계 최초고 다 너희라고 하는 게 실은 우리 조상이 이미 단군 조선이나 그 윗대 다 만들어진 거다. 너희들은 그걸 가지고 이단화 만들고, 오히려 더 세상을 어지럽게 지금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삼성산을 만들고 단군묘 건립했다는 넘어가고요. 35대 단군이 사벌입니다. 이때부터 BC 770년에 뭐가 일어나면 춘추전국시대가 일어납니다. BC 770에서 BC 221년까지죠. 이게 춘추전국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이 춘추전국시대 때도 단군조선이 제후국으로 컨트롤했다는 거예요. 아까 요 순서부터 하은주를 거쳐서 지금 춘추전국까지. 예. 근데 요때 언제, 요 바로 언제 명하냐면 BC 238년에 뒤에 나오겠지만 북부여의 해모수가 나와서 단군조선이 멸망하잖아요. 그 단군조선이 멸망하고 나서 거의 한 17년 뒤에 BC 221년이니까 이제 거대한 단군조선이 사라졌어. 그러니까 뭐예요? 진시황제가 나타나서 이제 빈자리를 잡아가지고 춘추전국시대를 통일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에서는 뭐예요? 단군조선의 2096년 동안 지배를 받아왔다가 최초로 단군이 무너지고 이제 중국 화하족을 중심으로 나중에 이제 진화족, 한족 이렇게 얘기했는데 최초로 통일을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진시황제를 영웅으로 치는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춘추전국은 15년 만에 그 다음 때 진나라가 망해요.
통일하자마자 15년 뒤에 망한다고. 그러니까 엄밀히 보면 나라라고 볼 수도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왜 자꾸 말이죠. 우리나라 무슨 뭐 단군에 대해서 지금 내가 여태까지 쭉 얘기했는데 인물 이름 하나도 모르는데 진시황제 같은 건 책을 다 이렇게 끼고, 아, 내가 진시황제를 알아. 그리고 이러고 다닌다고. 그 15년밖에 안 된 거예요. <laughs> 나중에 통일하고 15년 뒤에 망해요. 진시황제가. 뭔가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게 행동이. 그러니까 외세 지배적이고 중국 지배적이고 뭐 나중에는 막 일본의 그 식민사관에 지배적이고 이렇게 나라가, 예? 했으니 아까 유의자라든가 뭐 이런 어르신들이 자기네 나라 역사도 모르고 남의 나라 역사라고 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한 대로 똑같이 행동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지금.